음, 그래요 여러분. 음, 다들 자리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 여러분 유티 오랜만에 보시죠? 음? <laughs> 제가 유티를 입었다는 거, 어? 오늘 수위 짐작이 가능하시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나는 매운맛으로 갈 생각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뭐 진상 한 명이 있어요. 진상 빡대가리 진짜 그 갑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하는 사람 한 명이 있거든요. 그럼 그거는 솔직히 별로 매운맛으로 갈 것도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니 오늘 저녁에 보니까는 그 뭐 올니드 그 본인 맞겠죠? 본인이 아니라고 하면은 제가 뭐 영상이나 뭐 이런 거 만약에 올리고 나면은 따로 이제 뭐 죄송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거 만약에 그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 게 본인이 맞다라고 하면은 달게 받으셔야 될 거예요. 오늘 <laughs> 제가 방송하는 거 달게 받으셔야 될 겁니다. 나는 그렇게 매운맛으로 갈 생각이 없고 그냥 딱 저번 영상으로 끝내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적당히 하는 거 정도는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내가 말한 대로 분명히, 아, 제가 어느 정도는 예상했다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분명히 메시지를 공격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메시지에 대해서 뭐 이렇게 이게 잘못됐다 이런 식으로 반박을 하는 게 아니고 메신저를 공격할 것이다. 근데 그거를 그 본인이 시청자들이랑 단톡방을 파가지고 거기에서 그 지랄을 하고 있었다. 그건 좀 추잡하죠. 맞아도 할 말 없죠. 어? <laughs> 톡방 고소할 거냐? 아직 뭐 그거 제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근데 그거는 아시겠죠, 여러분도? 카카오톡은 뭐 구글, 인스타그램 그런 거랑 다르게 고소하면은 다 잡혀 들어갑니다. <laughs> 그 뭐 신원 추적이 안 되고 뭐 구글에서 그 신상 정보를 안 주고 그렇지가 않아요, 카톡은. 근데 카톡에서 뭘 믿고 저렇게 했는지 난 잘 모르겠네.
준제이님 슈퍼채팅 구천팔백칠십육 원.
이거 브금 같은 거 안 깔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진상분 혹시 들어와 계세요? 방금까지 댓글 다시던데 방금 댓글은 제가 확인은 못했거든요. 제가 오늘 열한 시에 라이브 하니까는 할 말 있으시거나 하시면은 들어와 보시라고. 내가 그쪽이 남긴 문의글이랑 어떤 상황이었는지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고, 누가 빡대가리고 누가 그딴 댓글 달면서 멍청한 티를 내고 있는 건지 보여드리겠다고 했거든요. 그 댓글에 뭐 이제 답 댓글 제가 아직 그거는 확인 못했는데 방금 달려가지고 그것까지 이제 확인을 하셨으니까 댓글 다신 것 같은데 혹시 들어오셨나요? 들어오셨으면 한번 댓글 하나 써줘 보세요. 뭐 바쁘셔가지고 뭐 이거 못 보셨다, 지금 뭐 못 들어오셨다라고 하면은 그걸 좀 순서를 뒤로 밀어주고, 어? <laughs> 제가 지금 그 진상이 뭐냐면은, 아, 그래 그 진상 얘기부터 할게요. 진상 얘기가 뭐냐면은 제 유튜브에 이제 댓글이 달린 거 요거가 이제 그 발단이거든요. 뭐냐면 제가 그 이제 뭐 올니드님 관련된 요 영상을 올렸죠. 근데 여기 이제 댓글이 달렸는데 요 댓글이거든요.
이렇게 미스트 뿌리고 킬레이션 바
자, 아니 본인은 옷 팔면서 옷 담겨있는 봉지 안에 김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 방부제 터 다 터져서 옷 주머니랑 구석구석 이상한 게 나오길래 환불 요청했더니 본인 귀책 사유는 하나도 없다고 하더니 다른 분들은 엄청 공격하시네. 자, 이 문제가 되는 제품, 그 제품도 바로 요 제품입니다. <laughs> 슈프림 업타운 스터디드 레더 바시티 자켓 블랙, 뭐 요 제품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하면은 그거예요. 뭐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를 하면은 <laughs> 저분이 저희 이제 오파드 샵에서 저 제품을 구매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포장을 해서 제품을 보냈죠. 근데 저희는 뭐 포장을 할 때 이제 뭐 제품 같은 거, 뭐 슈프림 같은 건 그 포장지도 안 건드려요. 뭐 보시, 뭐 저희 샵에서 뭐 주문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이게 가죽 제품이다 보니까는 안쪽에 이제 그 뭐 방부제 같은 거 들어 있잖아요. 그 가죽 제품 상하지 말라고 막 이제 곰팡이 같은 거 끼지 말라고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었나 봐요. 나는 들어가 있는 줄도 모르지. 근데 제가 이제 제품 같은 거를 이제 사진 같은 걸 찍을 때 뭐 했든 사진 찍을 때 제품 이렇게 들고 뭐 엎고 뭐 이런 것들은 하죠. 근데 그런 걸 할 때는 저는 그 방부제 알갱이 같은 게 있는 것조차 모를 정도로 문제가 전혀 없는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요. 뭐 실리카겔이라고 하는 그건데 아무튼간에 그래갖고 이제 제품 보내기 전에 상품 상세 사진도 뭐 구-, 저희 샵에서 주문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보내드렸고 이렇게 발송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저분이 이제 봤더니 갑자기 이제 저 댓글처럼 뭐 갑자기 알갱이 같은 게 터져 있었다 뭐 막 그런 얘기를 하면서 반품 신청을 해요. 근데 뭐 반품을 해도 받아줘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 소비자 보호법이 물론 소비자를 위한 거기는 한데 그게 대부분은 이제 소비자가 조금의 손해만 보고 이제 끝낼 수 있는 방법인 거예요. 왜냐면은 그 소비자 보호법에서의 새 상품의, 새 상품의 기준은 진짜 훼손이에요. 이 제품이 훼손이 되지 않았으면은 받아줘야 한다, 반품을. 그리고 그런 실리카겔, 뭐 예를 들어 구성품, 혹은 뭐 이제 뭐 포장 상태 있잖아요. 이런 것도 다 필요 없고 그냥 본품이 훼손됐느냐 안 됐느냐 요걸로 따지거든요. 근데 저 솔직히 반품 받기 싫죠. 근데 뭐가 됐든 본품이 손상된 건 아니니까 아, 반품 받아줘야 되니까 그래갖고 반품하시라고 하고 절차를 안내를 해줬어요. 근데 절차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선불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얼마를 동봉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다 한단 말이에요.
와영의.
뭐 이렇게 반품 안내를 했죠. 근데 저분이 이제 뭐 착불로 보낸 거예요. 뭐 택배비 동봉도 안 하고, 택배비 동봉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보낸 거야. 그래갖고 저는 이제 반품 처리를 안 해주고 있었죠. 왜냐면 택배비를 보내야 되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 제품이 상하지 않았다는 거, 본품이 상하지 않았으니까는 결국 이거는 구매자 그냥 단순 변심에 의한 귀책사유거든요. 구매자 귀책사유예요. 구매자 귀책사유면 귀책사유가 있는 쪽에서 당연히 왕복 배송비를 부담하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분명히 그걸 안내를 해줬는데 그거 동봉을 안 한 거예요. 아, 그 보테가 베네타랑 달라, 다른 얘기예요. 어, 다른 사건입니다. 근데 내가 이분이 좀 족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이분이 주문하기 전에 이런 문의글들을 남겼었어요. 솔직히 이런 주문, 이런 질문을 딱 받으면은 여러분 판매하는 입장에서 어떨 것 같아요? 이 제품 주문해서 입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도 가능한 제품인가요? 이거 가격 지금 이래요. 막 백팔십, 이백 하는 요런 제품인데 요딴 질문을 먼저 쳐해요. 이 제품 주문해서 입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도 가능한 제품인가요? 근데 뭐 제가 어쩌겠습니까? 쎄하지만 답변했죠. 안녕하세요. 반품 및 사이즈 교환이 가능한 제품의 경우 수령 후 칠 일 이내에 교환을 원하시는 사이즈의 재고가 있고 시착 흔적이 없고 저희가 보내드린 상태 즉 그대로의 상품화 재판매가 가능한 상태라면 일 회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냥 답변해 드렸어요. 근데 이제 물건을 받으시더니 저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제 환불 신청했는데 어떻게 하면 되나. 처음에는 저한테 그런 뭐 상세 설명도 안 했어요. 그냥 이렇게 환불 신청했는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뭐 이런 식이에요. 어? 그리고 이렇게 안내까지 다 했죠. 제가 방금 말한 대로 이렇게 안내를 했는데 얘 저분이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아니 뭐 실리카겔이 다 터져서 왔다. 아 근데 솔직히 어쩌라는 거예요. 소비자 보호법에서 본품이 훼손되지 않았으면은 그 귀책 사유는 그냥 본인 단순 변심으로 들어가가지고 단 귀책 사유 본인한테 있는 거라니까요. 아 나도 반품 받아주기 싫어요. 그리고 저희가 보낼 때 분명히 그런 실리카겔 같은 거 하나도 안 흘러내리는 거 사진으로 다 보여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도 오케이라고 제품을 받은 거죠. 그러면은 설사 그 실리카겔이 정말 본인이 양심적으로 받았을 때부터 터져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배송 중에 생긴 어떻게 보면 배송사 과실인 거잖아요. 그러면 배송사한테 책임을 물어야 되잖아요, 나도. 아니 근데 그걸 왜 나한테 자꾸 지랄을 하냐고. 아니 그래가지고 이분이 또 이제 다음 글 같은 걸 계속 이제 질문 글을 남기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그러니까 말귀를 좀 못 알아들어요. 이분이 뭐 이렇게 또 일 대일 문의를 남깁니다. 네이버에서 반품 신청할 때 박스 상태랑 옷에 이물질 들어가 있는 거 사진 올렸는데 판매자 부담 아닌가요? 불량이면. 일단 이물질이 아니죠. 그 실리카겔은 원래 제품에 들어가 있었던 거잖아요. 아니 근데 그게 왜 이물질이야? 내가 뭐 거기다 먹을 거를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냈습니까? 아니면 뭐 음료수를 흘려가지고 그걸 보냈습니까?
우리 그 형석 친구는 그 없나? 라고 할 뻔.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답변을 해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일단 사진은 저희한테 오진 않아서 확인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그 사진도 저한테 보낸 게 아니고 네이버 쪽에 보낸 거예요. 저는 그걸 못 받았습니다. 뭐 암튼 그러니까 김가루라도 넣어 보낸 줄 알았는데 댓글 꼬라지도 진짜 족같이 달아놨어요. 그 정치질 하려고. 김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이딴 얘기는 왜 붙이는데? 그러니까 이 새끼들은 뭐 감성파리 같은 게 갑질하는 주제에, 갑질하는 진상들 주제에, 뭐 이런 정치 막 선동, 감성파리 이런 것들은 그냥 기본으로 그냥 다 장착이 돼 있다니까? 존나 역하게? 아무튼 이거 한번 계속 읽어드릴게요.
일단 사진은 저희한테 오진 않아서 확인이 불가능하지만 저희의 기준이 아니고 소비자 보호법상의 기준으로 박스 상태 등은 아무 상관이 없기도 하고, 저희 그리고 일단 그 슈프림 제품은 박스가 없기도 하고, 뭐 아무튼 저희가 발송 전에 보내드린 사진에서 확인 가능하시겠지만 저희가 발송할 때는 문제가 없었던 제품이 거기에서 받아보실 때 제품을 개봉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품이 상하지 않게 당연히 새 포장 박스에 저희가 받아본 박스의 상태가 아닌 깔끔한 직육면체로 발송하였고 충전재까지 둘러 포장을 했음에도 받아보신 후 제품의 상태가 이상했다. 이물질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가죽 제품이다 보니 제품 보관을 위해 들어가 있는 실리카겔이 떨어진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그런 배송상의 문제 때문에 제품에 이상이 생긴 거라고 보고 저희도 구매자분과 마찬가지로 피해자나 마찬가지인 입장이겠죠. 배송사에서 배송 과정에서 제품을 함부로 다뤄 제품 본품에는 이상이 없다라고 보여지지만 포장 상태 등의 문제가 생겨 결국 판매를 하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 아니 그래서 구매자분이 저 배송비조차 나는 지불할 수 없다라고 하신다면 저희도 배송사의 책임을 물어야 할 테고 그 과정이 모두 완료되기 전까지는 뭐 이제 그 이제 교환이나 환불 같은 처리가 좀 늦어질 수 있다. 뭐 그런 뉘앙스에 제가 답변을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구매자분이 저 배송비조차 나는 지불할 수가 없다라고 하신다면 저희도 어, 배송사의 책임을 물어야 할 테고 그 과정이 모두 완료되기 전까지 반품 처리 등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 이 점 괜찮으신지 답변 주시면 원하시는 방법대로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제 말에 틀린 점이 있나요? 저희가 보낼 때 문제 없었죠. 근데 본인이 받았을 때 문제가 생겼다고 주장을 해요. 근데 문제도 아니에요. 일단 문제가 아니에요. 저 이백만 원가량의 제품을 구매하면서 저 배송비 뭐 몇천 원 저거를 솔직히 신경 쓴다? 나는 솔직히 그 처음에 솔직히 여러분들 장사 같은 건 안 해보신 분들이 많겠지만 판매할 때도 그렇잖아요. 진상 애들은 딱 느낌이 와요. 혹시 이거 제 스펙이 몇인데 막 인사도 없이 문자 같은 거 보내잖아요. 막 새벽에 혹시 제 스펙이 몇인데 맞을까요? 존나 뜬금없죠. 근데 느낌이 오죠. 그래갖고 막 그런 애들한테 존나 정성스럽게 알려줘봐요. 아, 생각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존나 이거 감정이입 되지 않나요? 근데 아무튼 배송비 지불을 하기 싫다고 존나 버텨요. 그러니까 애초에 제품에 문제가 없어요. 그냥 본인이 뭐가 됐든 제품 반품하고 싶어서 반품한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제품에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는 저희가 보낼 때는 문제가 없었잖아요. 근데 본인이 받았을 때 문제가 생겼다. 그러니까 귀책 사유 같은 거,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잘못된 제품이 왔다. 오염된 제품이 왔다. 이 제품을 오염된 제품으로 봐도 문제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제가 보냈던 상품이 아니잖아요. 배송 과정에 이제 문제가 생겼으면은 나는 이거 배송사한테 책임을 물어야 되잖아요. 맞죠? 근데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 소비자 보호법 같은 데서도 제품 본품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반품을 받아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제품의 본품에 문제가 없으면은 문제가 없다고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해도 지금 이 사람의 니즈를 맞춰줄 수가 없어요. 그냥 개 진상인 거예요. 말귀도 못 알아쳐먹는. 근데 이거를 이딴 식으로 갑자기 이제 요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이런 댓글을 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따봉이 박히는 것들을 보면은 참 수준 알만하다. 내가 바로 댓글을 달았거든요. 그 본인이 멍청한 거 티 그만 내셔도 되는데 왜 굳이 댓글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티를 내고 공개 처형 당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는지 모르겠다고, 라이브 재료 감사하다고. 어? 그러니까 원하는 게 뭐냐? 그냥 결국 배송비 내기 싫다는 거예요. 이건 내 잘못 아니다라고 하는데 본인 잘못이 아니면은 배송사한테 책임을 물어야 된다니까요, 내가. 근데 그렇게까지 싫으니 가기 이제 귀찮고 하시니까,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거 우리 배송사의 책임 물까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빨리 처리를 해드릴까요? 라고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겠다라고 제가 답변을 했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뭐 지금 글 나오는 대로 이제 결론이 어떻게 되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얘가 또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귀를 못 알아듣고 또 글을 남겨요. 어? 나 솔직히 이거 뭐 말귀도 잘 못 알아듣겠거든요. 우선 제가 판매자 부담 아니냐고 말한 이유는 환불 신청을 할 때 서비스 불만족일 경우 판매자 부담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서비스 불만족이 나는 뭘 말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니 이거는 그냥 네이버의 규정이지 네이버가 그 소비자 보호법 같이 국가에서 정한 그런 법보다 위에 있냐고. 아니 나는 뭐 네이버에 사는 그딴 거는 모르겠고요. 아니 그럼 네이버 그것대로 하면 나는 반품도 받아주기 싫어요. 무조건 받아주라고 하진 않잖아요. 무조건 받아줘야 되면 막 네이버에서도 반품을 받아주라 하면서 들먹이는 게 소비자 보호법을 들먹이면서 그래요. 왜냐? 지들보다 위에 있는 국가의 법이니까. 근데 뭐 그런데 소비자 보호법 어쩌고 하시면 뭐 할 말이 없네요. 아니 새끼야, 니, 그냥 까놓고 말씀드릴게요. 네가 지금 반품 쳐 물어보고 이백만 원짜리 제품 산 다음에 네가 입어보고 뭘 했는지 모르겠어 새끼야. 근데 이렇게 반품을 할 수 있는 거 그거 소비자 보호법 덕분이야 이 새끼야. 그러니까 이런 새끼들은 진짜로 와, 뭐 어디서부터 알려줘야 되는지, 그러니까 기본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겠거든요. 책을 안 읽고 자랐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기본 상식이 그냥 결여돼 있어요. 아무튼 뭐 네이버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제품이라 네이버 정책에 맞게 말씀을 드린 건데, 아 혹시 그 한국인 아니세요? 한국인 아니시냐고. 아 혹시 그 뭐 중국인이신데 이렇게 약간 한국에서 살고 계신 뭐 약간 교포야? 아이 그러면 인정이지. 중국인이시면은 어? <laughs> 어 라고 할 뻔. 어?
아, 얼룩이 없다니까요? 얼룩이 없어. 아무튼간에 이거 계속 읽어는 볼게요. 그러면서 뭐 오파드는 다른 정책을 따르나요? 네, 저희는 한국에 있는, 어, 한국 법을 따릅니다. 그리고 옷을 꺼냈는데 바닥에 실리카겔이 쏟아지고 주머니에 실리카겔이 잔뜩 들어가 있으면 충분히 서비스 불만족을 넘어 불량에 포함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니, 불만족은 솔직히 본인 그냥 사이즈가 안 맞아서 기분이 안 좋아서도 불만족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뭐 그것까지는 제가 뭐라고는 안 할게요. 근데 불량이 아니라니까요. 본인의 그 약간 뇌피셜을 그 오피셜인 것처럼 정치질 하지 마세요. 그 본인 되게 멍청한 거 티내는 거니까. 아무튼 뭐 비닐에서 옷을 꺼내자마자 제 방 바닥에 흩뿌려져서 그거 치는 데만 한참 걸렸습니다. 그러면은 저 말고 배송사에 지랄을 하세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나는 포장재, 충전재까지 해가지고 무거운 제품이니까 보냈는데, 일단 나는 이 실리카겔도 솔직히 말해서 실리카겔이 박스에 포장을 해서 배송을 이제 뽁뽁이까지 넣어갖고 보냈는데 터졌다? 아, 나는 이것도 솔직히 그냥 이 사람이 이랬다라고 하고 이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증명을 할 거냐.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 주는 거지. 그러니까 뭐 좀 오냐오냐 해주면은 사람들이 좀 선을 몰라요. 그러니까 아무튼 택배사가 어떤 식으로 운반을 하든 실리카겔이 안 떨어지도록 포장이 돼 있었어야 하는 게 먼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안 돼요, 원래는. 어, 그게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나는 솔직하게 그러면 저도 말씀드릴게요. 그 실리카겔 본인이 터친 거 아니세요? 아, 양심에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아, 왜 환불 때리셨어요? 제품에 문제 없잖아요. 애초에 그리고 구매하시기 전에 반품 되냐는 왜 물어보셨어요? 실측 사이즈까지 다 적혀 있는데? <laughs> 어이구야. 어? 아무튼 뭐 마저 읽어드릴게요. 누가 옷 주머니에 실리카겔이 들어간 옷을 사는지 정말 저는 처음 봤네요. 와, 이거 존나 진짜 말하면서 진짜 니 빡통 대가리인 게 존나 티가 안, 나지 않나요? 가죽 제품, 막 브랜드 제품에 이런 실리카겔 같은 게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이 오히려 없지 않나요? 아니 뭐 가죽 제품 뭐 처음 사보시는 분이신가 봐. 아, 아무튼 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서비스 불만족을 넘어서 불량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그 생각이 틀리셨다니까요? 틀리신 거를 제가 설명을 충분히 해드렸잖아요. 근데 그걸 배송사의 책임을 물어야 하고 그 과정이 완료되기 전까지 반품을 해드릴 수 없다는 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반품 신청했는데 전화도 없이 마음대로 반려한 것도 불쾌했네요. 일주일이라는 기간은 청약철회 의사를 밝히는 기간이지 배송기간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감사합니다라고 주제에 이제 뭐나 되는 듯이 깝죽거리는데, 저게 이제 배송 지연, 그러니까 이제 배송 지연 상태로, 아니 그러니까 반품 지연 상태로, 왜냐면은 저분이 뭐 배송비나 이런 것도 안 보냈는데 내가 반품을 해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뭔가 뭐 해, 하는 것도 아니야. 딱 그대로 두고 있는 거죠. 근데 네이버에서 알아서 이제 그 알림 메시지가 와요. 이게 지연 상태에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동 환불이 된다고. 근데 이게 또 자동 환불 같은 게 저희가 이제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시스템인데 이게 반품 배송비는 제품 하나하나마다 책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 무슨 막 슈프림 큐대 같은 것도 팔고 막 베어브릭 천 퍼센트 이런 것도 팔고 하니까는 가장 비싸게 배송비가 책정이 돼 있, 일단 반품 배송비는 저희가 판매하는 것 중에 이형으로 보내야 되는 가장 비싼 걸로 책정이 돼 있거든요. 저희가 보낼 때 이형이라고 그래갖고 한 만 원 정도 드는 게 있어요. 어, 왕복 배송비면 이만 원 책정을 해야겠죠. 그래가지고 이만 원이 책정이 돼 있는데 저렇게 지금 팔천 원 안 내가지고 걔 지랄 염병 떠는 새끼가 이만 원이 만약에 자동으로 그 환불해서 차감이 돼서 환불된다? 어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지를 배려해가지고 그 반품 철회를 일단 한 거예요. 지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배짱으로 가만히 있으니까 그 이후에 어떻게 막 반품이 되고 이만 원이 까여서 환불이 되는지 그런 것도 모르면서, 그러니까 내가 도대체 얼마나 더 배려를 해주고 이래야 되는지 나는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래서 한국에서 장사하는 게 존나 힘들다는 거예요. 아무튼 뭐 제가 뭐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뭐 답변을 뭐 하긴 했는데 뭐 결론은 그래요. 결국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 진짜 개 진상인 게 그래. 나 읽다 보니까는 와, 이것도 이제 생각이 나네.
세상 사람들이 모두 부자가 돼봤으면 좋겠다.
<laughs>
By 짐캐리.
그래요. 구매자님께서는 해당 사유로 인하여 무상 반품 환불 원하나 판매자님께서 거부하여 네이버페이로 문의 주셨습니다. 또한 처리 지연으로 카드 결제건 이자 보상 관련에 대해 문의하고 있는데요. 판매자님께서는 확인하시고 해당 건 불량으로 인한 반품 승인 가능 여부 <laughs> 확인 부탁드립니다. 와, 구매자님께 카드 이자 관련 자체 보상 가능 여부 확인 부탁드립니다. <laughs> 진짜 미친놈 아닙니까 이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좀 갑질이 좀 도를 넘어섰어요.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응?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상 반품 가능 여부 확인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기에 이제 답변을 했거든요. 구매자는 제품이, 제품에 이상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상이 있으면 반품 자체가 불가능하고 제품에 이상이 있다라고 보기가 힘들다고 생각돼요. 결국 단순 변심일 뿐이라 무상 반품은 불가능합니다. 배송비 안내는 구매자분이 주신 문의에 직접 계좌 안내까지 이미 해드렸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저 이거는 카드, 이거 카드 이자 관련은 저 너무 어이가 없어갖고 카드 이자는 뭐죠? 그걸 왜 저한테?
파드야, 너 마트.
근데 이거에도 이제 만족을 못하고 또 얘가 질문을 다시 한번 하나 봐요. 그러니까 하나 봐요. 응? 자, 여기 이제 네이버페이 분쟁조정센터입니다. 뭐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이제 해결이 뭐 어떻게 되었는지 솔직히 저 오래돼서 기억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안내해주신 반품 배송비가 팔천 원으로 전달받았는데요. 판매자님 측에서 상품 회수 검수가 완료된 것인지 확인 부탁드리겠으며 안내해주신 반품 배송비 중 일부 조정 가능하신 금액이 있으면 해당 금액을 충전금 지원으로 도와드릴 경우 환불 검토는 어려운 상황일지 추가 요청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네이버에서도 <laughs> 결국 그거예요. 그냥 얘가 진상을 부리니까는 자기네들이 그냥 충전금으로 해주면은 어차피 너도 그 결국 배송비 받는 거 아니냐, 똑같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얘 그냥 이렇게 하고 해주면 안 될까, 부탁 좀 할게, 거의 이거예요. 그러니까 네이버 측에서도 네가 맞다고 전혀 생각은 안 하는데 그냥 네가 하도 개 진상 부리고 떼를 쓰니까는 그냥 그렇게 해주는 건데 그걸 네 좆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지를 마세요. 세상 그따위로 살다가 진짜 큰 코 다칩니다. 어? 야, 결국 뭐 그렇게 된 건데 그거를 이제 오늘 여기에다가 이렇게 뭐라도 되는 듯이, 아니 본인이 옷 팔면서 옷 담겨있는 봉지 안에,
진짜 침팬지네. 리을이응 크크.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무식하고 옷 같은 거 하나도 좀 사본 적이 없고 그냥 그런 티를 존나게 내요. 왜 이런지 모르겠어. 옷에 실리카겔 같은 게 들어있는 건 처음 듣네요. 처음 보네요. 이런 분한테 제가 뭐라고 해드려야 되나요 도대체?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걸 본인이 옷을 한 번도 안 사봐가지고 가죽 제품을. 와, 어, 진짜 어질어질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장사 같은 거, 그러니까 제가 이래서 크림을 안 싫어한다니까요. 크림의 불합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언급을 하고 뭐 그렇긴 하지만 크림에선 이런 클레임 없어요. 그냥 판매 끝나면은 지가 받아갖고 사이즈 맞든 안 맞든 나는 그냥 정산 받아요. 근데 내가 크림을 왜 싫어하겠냐고. 일반적으로 그 내가 쇼핑몰을 통해서 판매를 하면 저런 개 좆같은 진상 새끼들 진짜 한둘이 아니에요. 여러분, 한국에서 진짜 장사하기 존나 힘들다니까요.
새우튀김.
아, 그러니까 새우튀김 그 갑질 욕할 게 아니라니까. 이런 새끼들 존나 많아요. 물론 이제 그, 그 새우튀김집 그분 같은 경우에 이제 결국 좀 이제 그 뇌출혈이 일어나고 워낙 스트레스를 받으셔가지고 이제 좀 안타까운 일이 이제 생겼지만, 저도 만약에 멘탈 약하고 그랬으면은 그분처럼 실려가고 진짜 뭐 화병 나가지고 막 어디 뭐 부시고 막 이럴 일 한두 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근데 진짜 제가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 진상들은 지들이 잘못한 줄을 끝까지 몰라요. 뭐가 잘못됐는지 말을 해줘도 말귀를 들어 처먹지를 못해요. 그리고 이렇게 저는 얼굴이 다 나와 있고 신상 정보가 다 나와 있잖아요. 근데 저렇게 비겁하게 익명 뒤에 숨어갖고 댓글이나 쳐 달면서 댓글 쳐 다는 것도 딱 그, 그런 타이밍, 선동, 정치 같은 거 할 만한 타이밍에만 존나 비겁하고 더럽지 않나요? 근데 저런 새끼들을 제가 뭘 보호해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는 그래도 구매자라고 내가 해줄 거 다 해줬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근데 돌아오는 게 저런 거다. 그러니까는 진짜 개돼지 새끼들은 개돼지처럼 취급을 해줘야 돼. 사람 대접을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런 것들 되게 많이 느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해줘야 되니까 하는 것 뿐입니다. 아시겠죠? 요 정도. 어? 일단 일 번 진상. 어, 진상에 관련된 거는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